매해 연초에 시카고 총영사관은 시카고 동포사회를 위한 신년 인사를 각 언론사를 통해 발표합니다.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 년은 이미 시작되었으나 시카고 총영사관은 김영석 총영사의 동포사회를 향한 신년사를 보내오지 않았습니다. 반면 시카고 지역 한 여교수의 에스엔에스, 귀하고 소중한 선물을 받았다는 자랑이 시카고 동포사회에 일파만파 퍼졌습니다. 선물 보자기에 곱게 쌓인 한과는 못해도 한화 오만 원이 넘는다며 김영란법을 들먹이는 이들도 있습니다. 뉴스이십사와의 전화 인터뷰를 통해 광고비를 요구하는 언론사의 발음이 부담스러워 신년사를 배포하지 않았다는 궁색한 변명과 함께 총영사관이 한 해 동안 베풀어준 이들에게 보낸 감사의 선물일 뿐 다른 법적 한계의 범위는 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일 년 내내 기사와 뉴스를 만들어준 언론사에는 광고비 한 푼 책정하지 않는 총영사관이 선물은 아낌없이 하고 있는 것이 과연 맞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외교부 재외동포영사 기획관실은 언론사 보도자료를 통해 여덟 가지 항목으로 규정된 영사 서비스 개선을 발표했습니다. 뉴스이십사 보도국은 동포사회의 알 권리를 위해 이를 보도한 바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 동포들을 위해 존재하는 총영사관이 언론사의 몇 푼 안 되는 광고비가 부담스러워 새해 신년사마저 배제할 정도라면 시카고의 인심은 참으로 각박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